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경건의 시간에 축복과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모든 무거운 것을 벗어버려라 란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 말씀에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꼭 해결해야 할 것을 명시해 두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두 가지의 것을 벗어버리지 아니하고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에 치명적인 영향력을 미치며 얽어매어지고 질식시켜지며 짓눌리게 되어서 믿음을 발휘하지 못하고 믿음의 성장을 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고사되어 죽어가거나 죄악의 질병에 걸려 신음하면서 죽어가거나 열매를 맺히지 못하게 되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경고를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활력을 얻을 뿐만 아니라 몸에 붙어있는 이 두 가지의 문제들을 항상 해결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에 대해서는 많이 언급을 해서 이 시간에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더 많은 묵상 가운데서 말씀을 자세히 준비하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벽에는 모든 무거운 것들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Let us throw off everything that hinders. 직역을 해보면 저해하고 방해하고 못하도록 막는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던져버려라 라는 뜻입니다. 엔에이에스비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Let us also lay aside every encumbrance. 직역을 해보면 지장을 주고 폐가 되고 짐이 되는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던져버려라 라는 뜻입니다. 종합 정리하여 직역을 해보면 우리의 믿음의 삶을 저해하고 방해하고 못하도록 막는 모든 무거운 짐들을 벗어버리고 지장을 주고 폐가 되는 것들을 버려라 라는 뜻입니다.
믿음의 삶의 죄악들은 우리의 삶을 얽어매게 하고 죄악의 종이 되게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금 직역을 해본 모든 무거운 것들도 우리의 믿음의 삶을 저해하고 방해하고 짓눌러 우리를 압사시키고 질식시키고 넘어지게 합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노동에도 무거운 것을 들고 나르고 심고 세울 때에는 우리의 몸과 마음과 감정까지도 고갈시켜서 피곤하게 만듭니다. 중국 선교 약 십이 년을 마치고 한국으로 들어와서 부모님 집에서 안식년을 가졌었습니다. 그때 부모님이 살고 계신 곳이 단독주택 이 층 집이었어요. 세월이 많이 흘러서 옥상 방수가 잘 되지 않고 장마 기간에는 천장에 물이 조금씩 샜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중국서 돌아와서 일꾼이 생겼다고 아버지와 제가 나서서 함께 옥상 방수 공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방수 페인트 여섯 통을 사왔는데 지상에서 옥상까지 직접 날랐습니다. 무거운 통을 들고 이 층 옥상까지 여섯 통을 모두 옮기는데 매우 힘들었습니다. 무겁기도 하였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노동을 하는 것이 버거웠습니다. 여섯 통을 모두 옮겼더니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역시 무거운 짐을 나른다는 것은 매우 힘들고 지치게 만듭니다. 무거운 통을 다 나르고 나서는 육체와 마음까지 녹초가 되어버렸습니다. 무거운 짐은 역시 우리 몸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힘을 다 쓰게 만들어서 힘들게 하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지혜를 사용하여 무거운 것을 나르기 위하여 바퀴를 만들고 수레를 만들고 동물들로 하여금 수레를 끌게 하고 이십일 세기에는 드디어 고층 아파트를 건설할 때에 크레인 타워를 세워서 크레인으로 무거운 것을 쉽게 들게 하고 옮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가히 정말 지혜로운 방법이네요. 또한 포크레인으로 땅을 파고 바위를 들게 하여 인간이 무거운 것을 들고 나르고 세우는 일들을 기계가 하도록 대체하였습니다. 이제는 기계가 대신 일을 해주니까 무거운 노역에서 해방이 되었네요. 예수님과 사도 바울 시대에서의 무거운 짐은 전통적으로 부여받은 율법의 멍에와 조상과 장로들의 전통과 유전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는 율법 시대에서 완전히 벗어나 은혜의 시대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 있어서 영적인 믿음의 삶에서 무거운 짐으로 다가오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삶이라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로 제시한 예시가 조금은 예상 밖이지요. 저도 기도하는 가운데 가장 첫 번째는 근심과 걱정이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좀 더 곰곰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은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시작된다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비책을 이미 제시해 주셨습니다. 인간의 문제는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므로 오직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름으로 자신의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야만이 모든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발생하여 파생하는 수많은 문제들이 자기 자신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부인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탈출구는 한 가지뿐입니다. 자기 부인만이 무거운 짐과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기 부인하지 않으면 백역이 무효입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도 자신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만 받아들이지 자신의 자아는 순종하고 굴복하지는 않습니다. 순종 없는 지식일 뿐입니다. 자기 부인하지 않을 때 다가오는 수많은 문제점들을 오늘 새벽에 다 언급하기가 어렵습니다. 너무도 광범위합니다. 이것도 또한 다음 기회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다가오는 무거운 짐은 단연 근심과 걱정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연약하게 창조하셔서 내일 일을 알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약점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하여 근심과 걱정을 합니다. 근심과 걱정이 마음을 짓누르게 될 때에 가장 큰 중압감으로 다가와 사람을 질식시킵니다. 가족의 부양에 대한 책임감으로 마음을 짓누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최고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자신을 짓누릅니다. 자신에게 부여된 책임과 직책과 업무들이 자신을 짓누릅니다. 모두 자기 자신의 능력과 지혜를 의지하는 삶에서 오는 근심과 걱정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이 무거운 짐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뿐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서 주님을 믿고 난 후에는 장래와 미래에 대한 모든 근심과 걱정을 그치고 자신을 의뢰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고 부탁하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무거운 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요인들이 모든 무거운 짐으로 변화되어 자신을 짓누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요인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하여튼 모든 무거운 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만이 가능합니다. 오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모든 무거운 것을 벗어버립니다. 모든 짐들과 문제들을 주님께 내어 맡겨드립니다. 오직 전능자 나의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이 저 대신 짐을 짊어지시고 처리하여 주시고 저로 하여금 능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능히 처리해 나가게 하시고 성취해 나가게 하소서. 믿음으로 모든 짐을 벗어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